안녕하세요. 제가 김호중 관련해서 얘기를 했더니 아직도 댓글 다는 사람이 있네요. 그렇게 악플 다는 사람이 있네요. 아니 그 정도 했으면 됐지. 아 진짜 나는 와 지금까지 악플 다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가네요. 아니 도대체 어떻게 더 어떻게 더 진짜 이해 어이가 없어 말이 안 나오네요. 이 년 육 개월 형량, 이 년 육 개월 실형, 나는 이, 그것 이해, 이해가 안 가서 내가 방송을 했더니 와 초범에다가, 예? 거기다가 동종전과 동종 뭐 이런 범죄가 없잖아요. 초범이잖아요. 예? 거기다 택시기사가 육천만 원 합의했지. 그러면 집행유예 나오는 게 보통 다 그랬잖아요, 지금까지. 근데 아무리 집행유예도 참 심하다 그랬는데 지금은 너무 이해가 안 가네요. 항소를 했으니까 두고 봐야지 이제. 그죠? 저는 집행유예가 나오리라고 믿습니다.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아 근데 앞으로는 좀 아직까지도 그러면 지금까지 여태까지 이렇게 지-, 그 얼마나 감옥에서 고생, 고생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진짜 잔인한 것 같아요. 그런 거 보면은 사람이 살면서 이런 일 저런 일이 있는데 어느 정도껏 해야죠. 김호중 같은 경우는 뭐, 뭐, 뭐 흉악범이 아니잖아요. 뭐 사람을 죽이고 뭐, 뭐 해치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. 무슨 뭐 거기다가 무슨 뭐 돈을 이억 뺏고 뭐 일억 삼억 뺏고 막 이런 게 아니잖아요. 사기친 것도 아니잖아요. 누구한테 그렇게 큰 피해를 안 입혔잖아요. 지금 교통사고 같은 경우 옛날에 접촉사고는 살짝 나고 옛날에 막 병원에 입원해 그랬는데 지금 그렇지도 않아요. 지금은 법이 바뀌어가지고 교통사고는 누구나 다 날 수 있는 거예요. 보통 보면은 많이 우리 길 가다 보면 오늘도 엄청 많이 나요. 전 서울에서 개인 택시 하는데 엄청 나, 많이 납니다. 교통사고는. 아무튼 이번에 항소했으니까 저는 집행유예 나오리라 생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 년 육 개월 나온 거 나는 정말 북한의 인민재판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. 모든 진짜 언론이나 어디 진짜 뭐 누구든지 막 그렇게 막 김호중한테 해대고 그런 거 보면은 지금까지도 그렇게 악플 다는 거 보면은 아휴, 북한 인민재판보다 더 해달래. 제가 북한 사람들 많이 만나는데 인터뷰에서 많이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인민재판보다 더하다고. 인민재판이 그렇죠. 한 사람을 세워놓고 거기에다 비판하는 거잖아요. 그걸 못 견뎌서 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요. 옛날에 김일성 시대에 똑똑한 사람들은 자, 잡아들였잖아요. 똑똑한 사람들 뭐 진짜 말을 안 들으니까 부자, 부자인 사람들, 그런 사람들 거의 그때 숙청 많이 총살당했잖아요. 그때 당시에 정치범 흉세 보내고 너무 말을 안 들으니까, 너무 반기를 드니까 꼭 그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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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정권 같아요. 꼭 어떨 때 이번에 김호중 재판을 보면서 그런 걸 느꼈어요. 많이 저같이 생각하는 사람 많은 것 같아요. 아무튼 항소했으니까 두고 보겠, 두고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